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실제 면허구제 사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에 면허가 구제가 되신 분은 90년생으로 인천에 거주를 하는 분이고요. 이분도 저번에 소개했던 바와 같이 전동 킥보드로 적발이 되었는데요. 사연이 좀 안타깝습니다. 적발 당일에 회식을 했고요. 이후에 집으로 귀가할 때 대리운전도 불러서 의뢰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까지 안전하게 귀가를 했는데 지상으로 올라왔는데 늦게까지 기다리고 있는 자녀가 생각이 난 거예요. 꼭 옛날에 우리 아버지들이 술 마신 뒤에는 기분이 좋아서 용돈을 주시거나 맛있는 음식을 사다 주곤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도 이런 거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이분도 이제 기다리고 있을 자녀 생각에 도너츠 가게에 가서 도너츠라도 사오려고 했던 거죠. 늦은 시간이라 가게 영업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확인한 뒤 급한 마음에 결국 눈앞에 있는 전동 킥보드를 타고 말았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례죠. 이동거리도 1km 미만으로 매우 짧았는데요. 직업은 물류회사에서 재직 중이었고 물류업종 특성상 센터 지점이 이천, 여주 등 거주지와 꽤 먼 곳에 소재해 있었고요. 또 회사 내에서 신규로 발생하는 지점을 처음 셋업하는 TF팀 업무도 맡아야 하기에 반드시 차량은 소지하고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회사를 관두면 생계에 영향을 끼치는데 의뢰인은 배우자와 5살 자녀를 부양해야 하는 가장이었고요. 배우자의 경우에는 혈관 부종을 앓고 있었으며 자녀도 호흡기가 좋지 않아 응급실과 병원 내원을 자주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의 생계도 책임을 져야 하는 가장이었기에 면허가 더욱 간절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정확하고 면밀하게 상담을 진행하고 이를 토대로 구제 전략을 세워 포인트와 방향을 잘 잡은 결과 정말 다행스럽게도 면허 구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사연이 안타깝다고 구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으로 받게 되는 면허 취소라는 처벌이 과하다는 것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면허 구제 가능성이 꽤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내가 만약 억울하거나 면허 구제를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경우라면 기회는 분명히 있으니 상담이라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면허 구제 업무를 가장 많이 진행해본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